히트. 뭐냐? 아, 이거 블루길 같은데. 그렇지, 블루길. 블루길, 블루길. <laughs> 아, 블루길이. 아, 히트. 아싸, 또 블루길이냐? 오, 아닌데. 오, 씨알이 좋아. 아싸, 씨알 좋아요. 우후. 드디어 한 마리 얼굴 보여줍니다. 아싸, 좋아, 좋아. 딱 좋아요. 우후. 오, 씨알 좋아. 오, 씨알 좋아요. 이야. 어렵쇼. 히트. 여여여여여여여. 오, 이 녀석. 오, 놀래갖고 날라요, 날라. 날라요, 날라. 좋아, 좋아. 올라가지고 날라갈라 그래요. 아싸. 야, 씨알 좋은 녀석이 또 날라, 날라. 아싸.
아, 또 터졌어. 젠장. 아, 그렇다 터졌어요. 오후. 좋아, 좋아. 아싸. 좋아요. 또 한 마리. 우후. 이야, 빵빵하다. 우후, 씨알이 장난이 아니야. 우후, 좋아요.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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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아싸, 이 녀석. 투척한과 동시에 표층에서 받아먹습니다. 받아먹어. 히트. 야야야야야야. 오, 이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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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쪽. 우후. 야, 입질 한번 받기 힘들다. 엄청 까다롭게 입질하네요. 표층에서 먹으면서도 엄청나게 까다롭습니다, 입질이. 아, 몇 번씩 허챔질을 해야 그나마 한 마리 얼굴 보여줘요. 히트. 아싸. 좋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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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다. 우후. 야, 금치 이렇게 까다로우니 이걸 어떻게 낚시를 해. 아, 목줄 길이 45cm로 늘리니까 먹습니다. 미쳐버리겠다, 이거. 이야, 너무한다, 너무해. 히트. 야야야야야야. 오호. 좋아, 좋아. 아싸. 토종이 한 마리 나오는 것 같아요. 토종인 것 같습니다. 토종붕어가 한 마리 나와줍니다.
네. 또 한 마리. 좋다, 좋다. 토종붕어가 또 한 마리 나옵니다. 토종붕어. 자, 오늘 사용한 찌입니다. 튜브톱 2 mm. 수심은 전체적인 수심은 한 1m 10 정도 되는데 표층에 띄운 낚시를 했습니다. 표층에서부터 수심 한 60cm, 60cm에서 70cm 사이에 왔다 갔다 하면서 표층 낚시를 했습니다. 근데 까칠합니다. 안 먹습니다. 바닥에서부터 표층까지 다 올려봤지만 그나마 표층에서 몇 마리 나왔어요. 바닥에서는 전혀 안 나오고요.